꼭 기억하세요. 나한테 쉬운 남자는 다른 여자한테도 쉬운 남자입니다. 안녕하세요, 데이라잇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바람기 있는 남자들의 두 가지 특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남자가 바람기가 있는 남자인지 없는 남자인지 구별하는 그 첫 번째 방법은 바로 여러분이 이 남자를 어떤 경로로 알게 됐는지 되짚어 보시는 겁니다. 많은 여자분들이 간과하시는 부분인데 남자의 바람기를 체크할 때 이게 가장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 남자를 어디서 어떻게 알게 됐는지를 확인해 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인의 소개로 만난 남자, 같은 회사에 다니는 남자, 일을 하다가 알게 된 남자, 자주 다니는 단골 가게의 사장님, 또는 관심사가 비슷해서 친해진 남자, 이런 자연스러운 경로로 알게 된 남자라면 조금 안심하셔도 괜찮습니다. 뭐 물론 이렇게 만난 남자 중에서도 바람둥이는 있을 수 있지만 그 확률이 반대에 비해서 높지 않다는 거예요. 근데 저렇게 자연스럽게 알게 된 관계가 아니라 남자가 일방적으로 여러분에게 다가와서 형성된 관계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클럽 또는 헌팅포차에서 여러분에게 먼저 다가온 남자, 여러분이 카페에서 커피를 마시면서 노트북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다가와서 번호를 물어본 남자, 어느 날 뜬금없이 인스타 디엠으로 스타일 좋으신 것 같은데 우리 친해져요 라는 디엠을 보내온 남자, 이렇게 알게 된 남자는 바람을 필 확률이 전자보다 월등히 높다고 생각하시는 게 맞습니다. 분명히 여기서 어떤 분들은 이렇게 반박하실 거예요. 뭐래요? 제 전남친 클럽에서 만난 남잔데 회사도 좋은 데 다니고 바람도 안 피는 괜찮은 애였거든요. 제가 아는 언니는 길거리에서 자기 번호 딴 남자랑 작년에 결혼까지 했거든요. 자, 여러분, 여러분 지인의 케이스가 전부를 대표합니까? 여러분이 경품에 당첨됐다고 다른 사람들도 그 경품에 응모만 하면 다 당첨되는 거예요? 저한테 이 남자의 마음이 진심이냐고 상담을 요청해오는 여자분들의 케이스 중에 저렇게 자기한테 일방적으로 다가온 남자들에 대한 케이스가 팔십 퍼센트가 넘어요. 그럼 여자한테 먼저 다가가는 남자들은 다 바람둥이냐? 그건 아니죠. 근데 초반부터 여러분한테 너무 쉽게 다가오는 남자들은 주의하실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제가 인스타그램으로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여러분이 디에스엘알 사진 찍는 걸 좋아해서 인스타 피드에 여러분이 디에스엘알 카메라로 찍은 사진들을 꾸준히 올려온 거야. 근데 어느 날 모르는 남자가 여러분을 팔로우했네? 그래서 그 남자의 계정을 들어가 봤더니 얘도 디에스엘알 사진에 취미가 있는지 그런 사진들을 많이 올려놨어. 그렇게 여러분도 그 남자를 맞팔을 하고 서로 좋아요를 눌러주고 있었는데 어느 날 여러분이 찍은 사진을 스토리에 올렸는데 그 남자가 혹시 이 사진은 어떤 렌즈로 찍으신 거예요? 라고 디엠을 보내온 거예요. 자, 이런 경우는 그 남자가 여러분에게 먼저 다가왔다고 해도 그 남자가 바람기 있는 남자일 확률은 그렇게 높지 않다고 보시는 게 맞다는 겁니다. 근데 같은 인스타에서 알게 된 사이라도 이런 경우 있잖아요. 남자랑 나랑 아무런 연결고리가 없어. 같은 업종에 있는 사람도 아니고 그렇다고 관심사가 같은 것도 아니야. 근데 그런 랜덤한 남자가 갑자기 디엠으로 스타일 좋으시네요. 이 카페 저도 지난주에 갔었는데 이렇게 디엠을 보내온다면 그건 경계하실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왜? 그 남자가 여러분한테만 그런 메시지를 보냈을 확률은 거의 없기 때문에.
제 주위에도 있는데 이런 남자들은 인스타에서 예쁘장한 여자만 보이면 디엠을 무조건 보낸다고 보시면 돼요. 특히 자기가 좀 생겼으면 저렇게 보내도 여자들한테 답이 잘 오거든. 그래서 아무리 남자가 스타일이 좋고 좀 생겼다고 해도 남자가 길거리나 인스타에서 저렇게 랜덤한 방식으로 여러분에게 접근해 온 거라면 그 남자에게 마음을 주는 건 깊게 고민해 보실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꼭 기억하세요. 나한테 쉬운 남자는 다른 여자한테도 쉬운 남자입니다. 자, 바람기 있는 남자를 구별하는 그 두 번째 방법은 바로 남자의 연애 텀을 보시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남자가 훈훈하게 생겼어. 그리고 인스타를 보니까 여사친들도 꽤 많은 것 같아. 그리고 분명히 술 마시고 노는 것도 굉장히 좋아해. 근데 연애를 안 한 지 이 년이 넘었대. 자, 이런 경우는 남자가 여자 자체를 너무 좋아해서 일부러 여친을 안 만들고 있다고 보는 게 맞습니다. 이런 남자들은 특징이 있어요. 어떤 여자한테 호감이 가다가도 얘가 나한테 넘어온 것 같으면 마음이 식어요. 그러니까 갑자기 여자의 매력이 떨어져 보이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남자들이 제가 저의 책 요즘 남자는 그렇지 않습니다에서 언급한 썸 중독자들이에요. 얘들은 마음이 식는 속도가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한 여자를 오래 못 만납니다. 그러니까 얘들은 여친을 사귀어도 바로 다음날 다른 여자가 눈에 들어오는 족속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외모가 훈훈하고 주변에 여자가 많음에도 불구하고 연애를 시작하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관심 있는 남자의 연애 텀이 길다면 그 남자가 진짜 만남에 신중한 편이어서 그런 건지, 아니면 이렇게 계속 새로운 여자들을 만나는 게 좋아서 여친을 일부러 안 만드는 건지 이걸 확인하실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그걸 구별하는 방법은 의외로 간단해요. 그 남자가 동성 친구가 많은지 이성 친구가 많은지 보시면 됩니다. 만남에 신중해서 연애 텀이 긴 남자들은 동성들이랑 뭘 하는 걸 좋아해요. 그러니까 뭐 차를 좋아해서 친구들이랑 오토쇼를 자주 간다거나 축구를 좋아해서 친구들하고 모여서 축구 얘기를 한다거나 이런 데에 빠져 있어요. 반대로 썸 중독자들은 인스타 댓글을 봐도 여자, 카톡을 해도 여자, 나가서 놀아도 여자, 이렇게 늘 여자들과 함께합니다. 이런 남자들은 아무리 매력적이어도 아무리 외모가 여러분 스타일이어도 포기하시는 게 맞습니다. 왜? 걔보다 더 잘생기고 매력적이지만 마음까지 진실한 남자들이 이 세상엔 분명히 존재하니까요. 자, 이렇게 얼굴도 마음도 훈훈한 남자가 여러분에게 먼저 다가오게 만들고 싶으시다면 저의 프리미엄 강의 가치에 대하여를 수강해보세요. 그리고 저와의 일 대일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을 위한 카운슬링 프로그램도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강의와 상담을 신청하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가치 컨설턴트 데이라잇이었습니다.